형님 제가 뭔 고생이에요. 근데 형님 다음부터는 할 게 있어요. 뭐 다음부터 형님끼리만 움직여요. 안 되겠어요 형님.
음.
그치. 글자 형님 집에 갈 때까지 숨기다가 갔어요 형님은.
우리도 우리 신우 하나 있는데 고모는 빼요.
너는 왜 혼자 이렇게
우리는 고모부님만. 큰 신우는 괜찮아.
그래.
큰 신우는 좀 내가 그 고모부한테 그렇게.
고모가 괜찮은데 고모가 못 다녀. 그래, 우리 애들도 고모를 싫어해.
우리는 조카들 다 고모부를 좋아해.
우리는 안 해.
그 아줌마
참 신우는 신우다 이래.
이게 고모부가 잔정도 있고 마음도 여려. 근데 말투가 그래서 다 까먹어.
아유, 말로 말로 그냥 다 까먹나.
말로 그냥 다.
음.
나도 토요일 날 아침에 일어나서 여덟 시 반인가 일어났어. 신랑 안 사러 간대.
그 지영이 누나는 맛없어 맛있다.
나도 데리고 가. 내가 그랬어, 전날. 나도 데리고 가. 그러니까 왜? 나 그냥 구경 가고 싶어. 나도 데리고 가. 나도 봄바람 좀 쐬자. 그랬더니 그래 그래갖고 새벽에 술 먹고 네 시 넘어서 다섯 시 반에서 잤어.
엄마는 왜 맛없다고 했어?